그렇게 되다 보니까 불평이 막 생기기 시작을 해요. 지금 이 사회에 불평이 나온 것이 내가 한 만큼 안 준다 불평입니다. 응? 내가 한 만큼 안 준다. 응. 근데 그 계산을 확실히 못하지만 나는 항상 손해보는 거다. 우리 국민들이 전부 다 불평불만을 하는데 왜 그러냐? 한 만큼 안 준다. 왜 한 만큼 안 줄 수밖에 없느냐? 이 거대한 기업을 운용하는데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요. 그게 한 만큼 너가 다 줘버리면 기업은 내일 모레 문 닫아야지. 근데 우리는 열심히 일했는데 돈을 누가 다 가져가냐? 크게 지금 정부를 만들어 놓은 데서 이걸 운용을 하는데 돈이 엄청 들어가요. 그럼 요소 다 뺐어. 그 다음에 이게, 우리 기업이 운용을 하는데 전부 다 걷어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살짝 꼬디에 종교가 다 빼가는 거예요. 남은 거. 3대 축이라 그래. 3대. 우리는 열심히 일을 하는데 해갖고, 경제를 우리가 버는 거는 우리가 버는 거예요. 국민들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달러를 벌어오고 뭔가를 하면은 전부 다 가져가는 데는 다른 데고, 우리한테 몇 프로 주냐? 최고 잘 주면 30% 갖고 놀아주고, 조금 덜 주면 20%고, 안 그러면 10% 갖고 우리를 놀아주는 거예요. 3대 축에 전부 다 가져가고 나머지 갖고 우리를 조금씩 줘야 돼. 그래 이게 거대한 게 전부 다 운용이 되면서 건재해진단 말이죠. 요거까지 내가 이야기한 게 조금 내가 깊이 들어간 것 같은데, 이제 요걸 하나 풀라 그러면 우리 사회를 조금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기업을 하시는 분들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가족 체제로 가야 돼요. 우리가 생각을 할 때 항상 우리 기업의 직원들이라 그러죠. 직원들이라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인연을 줘서 같이 우리가 살아가니까 우리 가족이라는 생각을 해요. 생각이라도 그렇게 가져가야 된다. 저 사람은 직원이니까 나가면 그만이지. 이래 되면 절대로 여기에 회사를 위해서 충실하게 내가 활동할 수가 없다.
왜? 여기에 이끌어가는 주인이 돼가지고 이게 벌써 떨어져 버려요. 주인하고 우리는 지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우리 이 가족 중심으로 이것을 에너지를 담을 자리에 담는 게 아니고 나는 내대로 욕심내고 주인은 주인대로 경영을 하는데 자기 방법으로 하니까 이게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오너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오너 사장님, 회장님이고 또 우리 중견이고 이런 분들은 항상 모여서 회의를 할 때 우리 가족들을 보살피듯이 가족들을 같이 이끌고 간다라는 이런 회의를 해야 돼요. 뭐 가족들을 보살피 가듯이 우리가 노력을 하고 있으면 저절로 그런 기운들이 돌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사이가 좋아지고, 왜? 아래 사람들은 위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가 우린 지금 깊이는 모르지만 에너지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위 사람들이 너무 좋아. 우리를 가족으로 대하니까. 나도 모르게 좋은 기운을 느끼면서 따르게 되고. 그럼 가족이면 어떻게 돼? 이제 다 나오자고요. 만일에 이 직원이 가족이라고 하면 가족은 직원은 월급 주고 일을 시키면 돼요. 하지만 가족이라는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되냐? 내가 여기서 돈을 조금 더 벌었어요. 우리 명절 되고 무슨 뭔가 그 시즌이 되면 또 뭐 물건도 많이 나갈 수 있고 돈이 좀 더 들어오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봉급을 올리죠 버리면 안 될 때도 이게 올라간 게 그대로 나가야 되니까 안 될 때는 이거 운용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봉급을 자꾸 올리면 올린 만큼 인플레이션이 있어가지고 이게 한 번 올리면 내릴 수 없는 게 봉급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잘 될 때는 상여금으로 쳐가 둔다든지 보너스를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하면서 혜택을 더 주죠. 더 주는데 진짜로 줘야 될 걸 안 주는 게 있어. 돈은 주는데 사과도 한 박스 줘. 주기는. 근데 뭘 안 주냐면 진짜로 우리가 봐야 될 책이라든지 교육이 돼야 될 이런 것들을 안 줘요. 물질만 주지. 그렇게 우리 가족이라면 아래 사람들이 성장을 하는데 도움되게 해줘야 돼요. 일 시키고 물질만 주고 감자나 무락하고 이게 메르치나 무라고 한 박스 주고 이렇게 하면 돼요. 먹고 똥 싸는 것만 줘갖고는 우리가 도움이 안 돼. 우리 가족이 맞다면, 우리 자식들이나 형제들이 맞다면 이 사람들이 하나라도 우리가 배움에 성장할 거를 찾아줘야 되는 게 그게 우리 오너들이 해줘야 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러한 책이 마땅한 게 없으면 꾸준히 찾아야 돼요. 응. 그래서 우리 직원들, 근데 우리 가족들이 요걸 보면 너무 좋겠다. 어? 사람이 질을 성장시키면 성장시킨 만큼 이 자연의 에너지를 존중받고 그러거든요. 그 말 한마디를 해도 우리가 질량 있는 말을 하고 대접을 받거든요. 인간은 말이죠. 사람은 지금은 어떤 상태냐면 내가 말을 한마디를 상대한테 어떻게 하느냐가 내가 대접받는 세상이에요. 돈을 얼마를 주니까 대접을 받는 게 그거는 인기를 얻을 수는 있어도 내 친구한테 말을 질량 있는 말을 하면 친구한테 대접받아요. 이 사회에 말을 내가 한마디로 질량 있는 걸 했다. 그러면 고만한 대접을 받고, 지금은 말이 법인 시대예요. 말법 시대. 말로 에너지를 지금 주고받는 소통의 시대. 이거 엄청난 깊은 거라서 사실은 굉장히 힘들게 다뤄야 되는데, 그래도 요 한 개 더 생각나는 게 조금 더 이어가지고, 지금 우리 지식을 갖추고 성장을 하는 것은 우리 말의 질이 좋아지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정치인들 지금 말하는 거 한번 보세요. 말의 질이 아주 좋아요. 이게 존중을 받을 수 없는 사회 국민 앞에서 하는 말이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위치가 높은 자리에 있어야 나라를 이끈다라는 소리를 하면 안 되죠. 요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말이죠. 육신, 물질이 있고 물질, 육신, 이 신이에요. 에너지, 기운, 자연의 기운이란 말이에요. 이 육신이. 근데 우리 영혼, 신이 있어요. 이게 영신이라고 하는데 내 영혼 신이 있고 육신이 있는데 이게 융합을 해가지고 지금 인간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인간. 그러면 육신은 음식을 흡수해갖고 보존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하루에 삼시세끼를 먹는단 말이죠. 육신을 보존하려고 이게 안 상하게 해야 되거든요. 이 연장이니까 쓰기 위해서 보존하는 거예요. 그러면 삼시세끼 먹는 거는 더럽게 처먹으면서 여기 뭐가 있냐면 영혼이 있어요. 영혼. 영혼은 지금 밥 먹는다고 빵 먹는다고 지금 성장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양식을 먹고 성장을 합니다.
음식이 있고 양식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인간한테는, 개한테는 음식과 양식이 없어요. 개는 음식만 주면 돼. 왜? 육식만 있으니까. 소도 그래. 응. 모든 동물도 모든 것은 내가 흡수하는 이 음식만 있으면 돼요. 그게 나무도 그렇고 뭐 전부 다 뭐 무기질 이런 걸 전부 다 흡수하면서 그렇게 지구촌에 이게 생명을 가지고 있는 거고, 물고기도 뭘 주면 먹고 이래. 음식만 있으면 되는데 인간만 양식을 우리가 흡수해야 돼요. 우리 자식들한테 지식을 갖추게 하려고 학교 보내죠. 그래갖고 지식을 갖추고 막 배우게 하잖아요. 이건 양식을 먹게 하는 거예요. 양식. 응? 그러면 우리 교회 가서 목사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이걸 갖다가 흡수하는 게 양식이라고 합니다. 응. 그럼 절에 가갖고, 이게 우리가 스님들이 이제 법문한다고 우리를 가르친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이것이 뭐냐? 양식이에요. 응. 그럼 학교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이게 뭐 가르쳐요, 이게. 이게 이제 양식이 우리가 양식을 퍼먹이고요. 근데 이게 뭐, 이게 그 박사님들이 연구한 걸 우리한테 주잖아요. 이것도 양식이, 질량의 양식을 주는 거예요. 그 말씀에 아주 질이 좋으면 이거를 흡수해버리는 거죠. 우리 육신, 귀, 눈, 이래 통해 갖고 들어와서 이건 연장이고, 이게 전달하는 연장이에요. 해갖고 내 영혼에다가 엮는 양식으로 에너지가 돼서 들어가 버리는. 그 지식과 진리는 양식이라고 하고, 느낌도 이걸 가져갖고 이걸 갖다가 흡수를 하면 양식이 돼요. 느낌? 그러면 사과를 먹으니까 아, 시끄럽네. 만약에 되게 무식하면 시끄럽네는 안 해요. 시끄러운 단어를 알았으니까 이걸 표현을 시끄럽네, 이거는 이 물질은 시끄럽네, 요렇게 하고 표현을 가지고 들어가는 건 양식이에요. 응? 호두를 먹으니까 맛이 요래 좀 오래 요러면 이거는 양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먹는 음식은 육신에 가지만 느낌의 자체는 양식이 돼서 내 영혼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어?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런 영혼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사는 게 인간이고 신들입니다.